안녕하십니까, 레이븐씨입니다. 오늘은 지금 차량에서 이렇게 예능에서 보면 액션 카메라를 마운트 해놓고 이렇게 촬영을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거랑 비슷하게 오늘 촬영할 건데, 움직이는 차량에서 영상을 찍을 때 어느 정도 흔들림이 있는지, 그리고 오디오 수음은 잘 들리는지 커트하고, 자, 일단 차에서 시동을 걸기 전이에요. 그래서 약간 좀 조용할 수 있는데 시동을 걸고 이동을 해가면서 촬영을 할 때 흔들림을 좀 잡아줄 수 있는지, 지금 4K 30프레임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감도는 지금 오토 촬영인데 감도가 지금 한 3000 정도까지 올라갔고, 셔터 스피드는 124분의 1초로 돼 있고, 노출은 적정 노출로 돼 있어요. 지금 마운트한 걸 잠깐 빼서 보여드리면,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아이폰 13 프로죠. 아이폰 13 프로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큰 화면을 좀 해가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그네틱이 이용해서 이렇게 마운트한 걸 잠깐 보여드릴까요? 마운트한 건 요거입니다. 요거. 그래서 여기 3점으로 돼가지고, 예전에 이제 고프로를 쓸 때 쓰던 액세서리인데, 요거를 그대로 사용을 해서 여기 마그네틱, 이 마그네틱 마운트라고 해야 될까요? 아무튼 여기다가 걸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돌려서 딱 붙여서, 2분 정도 녹화를 했는데요. 수음 상태는 어떤지, 그리고 우리가 포켓3에 있는 마이크 2 있잖아요. 요거 마이크 2를 통해서 또 수음을 한번 해보면서 어떤 차이가 또 있는지, 녹음을 해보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을 켤게요. 자, 이제 시동 걸었습니다. 그죠?
핸들을 정렬하십시오.
핸들 정렬하래요. 오케이. 네, 이동합니다. 지금 렌즈는 광각이고요. 그래서 아는 사람 인사 좀 하고, 일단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을 때리면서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긴 한데, 근데 사실 카메라가 앞에 있어서 혼자 떠들기가 되게 민망하지만 그래도 한번 떠들어 보죠. 요즘은 챗 GPT랑 대화도 많이 하고 있긴 한데, 지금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어요. 어떻게 소리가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, 지금 미끄러지기도 하고 눈이 많이 내렸죠. 그래서 집에서 나와서 신정호의 한 카페를 갈 겁니다. 카페에 가서 커피를 주문하고 커피 주문하고 또 다시 또 어디론가 갈 때는 마이크 DJI 마이크 2를 연결을 해서 페어링을 해서 음성 녹음을 그때는 마이크로 해보는 거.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제가 느끼는 건 별로 없겠지만 일반적인 차량에 대한 소음, 그리고 이제 시동 소음, 그리고 히터는 지금 틀지 않은 상태입니다. 틀지 않았고 않은 상태에서 히터를 틀면 좀 소리가 좀 더 올라오겠죠. 히터 틀어볼까요? 네, 히터를 지금 틀었습니다. 히터 틀어놓고 우웅 하는 바람 소리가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뭔가 이거 진짜 내가 유튜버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지금 렌즈는 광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 쪽에서 차량 내부와 밖에 창문 쪽의 풍경이 함께 촬영되고 있습니다. 깜빡이를 넣고요. 깜빡이 넣는 소리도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. 차량이 나오면 좀 있으면 카페에 도착하는데 지금 5분 정도를 찍으니까 이제 화면이 미리 보기 화면은 꺼지고요. 지금 타임만 표시되는 그런 화면으로 나오네요. 타임 맞춰놓는다. 오케이. 그래서 카페에 도착을 해서 주문을 하고, 그 다음에는 마이크 2를 연결해서 마이크 2를 연결해서 다시 한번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처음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지금 카페 커피 한 잔을 테이크아웃 했습니다. 커트하고, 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DJI 마이크 2를 연결해서 여기다 꽂아서, 오케이, 꽂아서 다시 이제 시동을 걸게요. 다시 한번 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하고, 오! 박을 뻔. 운전하면서 촬영할 때는 주의가 항상 필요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스마트폰을 쓰는 것보다 더 위험한 것 같네요. 혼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게 쉽지 않아. 커트하고, 제가 평소보다 뭐 크게 얘기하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정도의 목소리 톤과 크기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진작에 차에서 리뷰할 걸 그랬어요. 날씨도 추운데. 그래서 이렇게 액션캠이나 이런 카메라들은 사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TV에서도 예능 같은 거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앵글, 예, 그런 앵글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다보다는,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좀 익숙한 화면이 아닌가, 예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녹화 시간이 한 2분 30초 정도, 2분 40초 정도 해서 약간 어디 같이 나들이 가는 그런 느낌, 네, 그런 느낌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 혼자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. 여행 브이로그나 아니면 차량 운전하면서 뭔가 이렇게 좀 막간을 짬을 이용해서 뭔가 얘기를 하거나 이런 유튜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정도 구성이면 되게 괜찮지 않을까. 카메라가 그렇게 많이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출퇴근 시간에 차량 정체된 시간이 좀 많다면 그 시간을 활용해서 사실 컨텐츠를 썰을 푸는 컨텐츠 같은 경우에 해보면 나쁘지 않다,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지금 드네요. 지금 주저리 주저리 뭐 아무 말 대잔치로 뭐 떠들고 있습니다. 커트하고 벌써 시간이 2시 20분이에요. 2시 20분이고 지금 촬영을 가고 있는데, 저도 뭔가 계속 찍기는 찍는데 지금 컨텐츠로 따로 이제 생산을 하는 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, 그리고 참 커트하고, 네, 방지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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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갑니다. 네, 방지턱 넘어갔습니다. 옆자리에서 떠드는 누군가 한 명이 더 있다면, 예, 훨씬 자연스럽게 뭔가 이야기를 할 수 있는, 예, 그런 컨텐츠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. 지금 실내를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밖에보다는 어둡잖아요, 여기가. 이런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줄지, 막 노이즈가 자글자글 거릴지, 아니면 이 피부톤은 어떻게 나올지, 그죠? 소리 녹음 잘 되는지, 뭐 화면이 많이 흔들리지 않는지, 뭐 이런 부분 생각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요즘에 다니다 보면 회전교차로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지금도 지나가는 길이 예전 같았으면 이 사거리가 거의 일반적으로 신호 걸리면 거의 5분 잡아먹잖아요, 그죠? 타이밍이 안 좋으면 직진 들어오고, 그런 부분에서 회전교차로가 지금 여기 공사 중인 구간을 제가 지금 지나고 있는데, 일단 신호 대기 없이 눈치만 잘 봐서 진입을 하면, 네, 시간은 좀 많이 버는 것 같아요. 그래봤자 5분이지만 내 앞에 신호가 걸렸을 때 5분이지, 앞에 신호 걸리면 5분 10분 그렇게도 걸리는 게, 예, 사거리 신호 아닙니까?
사고의 위험성도 있긴 한데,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회전 차량이 우선이에요. 지금 나 회전하고 있잖아. 그래서 내가 우선인 거야. 그죠? 바로 빠져나와서 갈 수 있는, 교통 채널을 해야 되나? 커트하고, 이런 도로 환경에서 과연 영상은 어느 정도의 영상을 잡아낼 것인가. 내가 보기에는 그냥 이런 약간의 흔들림이 있는 영상이 되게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지 않나, 뭐 이런 생각도 최근 들어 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 영상은 흔들리지 말아야 돼, 꼭 짐벌 촬영을 해야 돼. 짐벌 촬영한다고 완전 다 안 흔들리는 건 아니잖아요. 또 하나의 회전교차로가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여기가 약간 지방도로이기 때문에 뭐 속도를 많이 내는 것도 아니고 거의 40에서 50 정도로 달리고 있어요. 지금 회전교차로는 지금 한 30으로 빠져나왔고요. 또 방지턱을 넘습니다. 브레이크 없이 넘어가요. 속도를 좀 내보면 지금 60, 70, 80까지만 가볼까요? 90. 네, 이 정도 속도 나네요. 이따가는 좀 고속화도로, 예, 좀 쭉 달릴 수 있는 그런 도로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, 하지만 차가 빨리 달리기 때문에 이 풍절음이라고 하죠. 이 바람소리, 이 바람소리에 대한 소음이 좀 생기지 않을까. 근데 우리는 이 무선 마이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소리 녹음은 양호하게 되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지금 혼자 한 8분 정도를 찍었어요. 4K 30. 지금 카메라가, 그렇죠, 뜨끈뜨끈해졌네요. 카메라가 뜨끈뜨끈해졌어요. 카메라가 뜨끈뜨끈해졌습니다. 자, 오늘 낮에 촬영 테스트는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. 결론은 일반 마이크를 쓸 건지, 아니면 내장된 마이크를 그냥 쓸 건지, 아니면 이런 무선 마이크를 함께 구매해서 같이 쓸 건지, 들어보면 답이 나오겠죠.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. 자, 여기 촬영을 여기까지 하고요. 지금까지 레이븐씨였습니다. 저 주차하고 촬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